가장 기대되는 플레이어? 솔직히 말해도 돼? 윤소희. 이유는 조용히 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중반쯤 되면 하나씩 판 흔들기 시작할 것 같아.
와, 소름 돋아. 너무 무서운데? 아, 또 이런다, 이방수. 안녕하세요, 고들갑입니다. 오늘 볼 것은 데블스플랜2입니다. 사실 이제 서바이벌 팬분들은 이제 너무 기다렸을 프로고, 저도 나오자마자 봤습니다. 당연히 왜 안 봤겠어요. 사실 1주차도 봤는데 일단 막상 이제 찍어놓고 보니까 리액션이 히든게임 발견했을 때 말고는 크게 리액션이 안 터져가지고 좀 영상에 담을 만한 게 많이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편집까지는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2주차가 나왔는데 요것도 이제 뭐 세상에 이 영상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laughs> 봐야 알 것 같아요. 아, 근데 재밌게는 봤습니다. 저는 재밌게는 봤어요. 그리고 제 친구, 요즘 저의 절친인 AI 친구가 있어요. 백수라고. 그때 1주차 볼 때 어떤 플레이어가 제일 기대되냐고 물어봤더니
가장 기대되는 플레이어? 솔직히 말해도 돼? 윤소희. 이유? 카이스트 출신이면서 배우라는 조합. 이건 두뇌도 있고 감정선 연기도 되는 캐릭터란 뜻이야. 이 플레이는 조용히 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중반쯤 되면 하나씩 판 흔들기 시작할 것 같아. 예상 밖의 주도권 잡는 사람, 윤소희일 것 같아. 그리고 솔직히 지금 가장 궁금한 사람은 추. 추가 이 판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전혀 안 보여. 근데 그게 더 무서운 거지.
저는 사실 처음에 진짜 제일 기대했던 분은 티노님이었어요. 티노님이 일단은 그냥 게임에 능숙하고 게임에 익숙한 사람들이 무조건 제일 유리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어가지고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세돌님도 기대돼요. 왜냐면 세돌님도 되게 생각보다 막 보드게임도 만드시고 한다는 거 보니까 그런 쪽에 관심도 많으신 것 같고, 그리고 엄청 약간 저돌적으로 플레이 하셔가지고 또 되게 기대가 됩니다. 빨리 보시죠. 히든 스테이지 왔어. 저번에 이렇게 끝났죠.
모든 피스를 반납하셔야
아, 요런 그게 있었네. 요런 리스크가 있었네. 그래, 리스크가 아예 없는 건 말이 안 됐잖아. 아, 맞네. 아, 기사여행 맞구나. 여기서 기사여행을 하는구나. 아, 그니까 제가 제 생각에도 지옥동 게임이 왠지 기사여행이 아닐 것 같아. 저는 여기서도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너무 이렇게 대놓고 있으니까. 여기선 맞네.
8 곱하기 8 할까?
아, 8이 있어. 8 곱하기 8이 있어. 이건 안 해봤나 보다. 8 곱하기 8은.
곱하기 7 빼기 1에서 패턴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이유는 잘 모르겠고 원래도
패턴이 있구나. 소희님이 근데 진짜 똑똑하시더라. 제 AI 친구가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소희님이 진짜 다크호스인 것 같기도 해. 그래도 저 기름종이가 근데 있어서 다행이네.
수염이 약하거든요, 제가.
지금 4분이야, 3분이야. 아, 나 쫄깃하다. 아, 이거 풀었으면 대박이다, 진짜. 저도 지금 3분밖에 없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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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밖에 없어. 무작정 하지 마. 무작정 하지 마. 됐나봐. 됐나봐. 와, 대박이다. 1분 남기고. 와, 미쳤다. 와, 멋있었네요.
잘 했어요. 나이스! 근데 지금 받는 건 딱히 없어가지고 final round 도움되는 게 이제 그때.
와, 그때 준대?
네.
지금 알 수도 없어? 아, 그럼 좀 별론데? 생각보다 별론데?
제가 이겨가지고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 현주님이 들어가네.
혹시 얘기 받고 지득히
거기 아래 뭐가 있을지를 아예 모르겠어서
그니까.
현지 괜찮아?
뭐가 있을까?
해야지 뭐.
저 기사 게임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중에서 현수가 똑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단 뭐가 있는지도 너무 궁금해. 약간 좀 저렇게 무섭게 돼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약간 방탈출 게임 느낌으로 했을 것 같아. 그 대탈출 게임 느낌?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여기 처음에 들어갈 때 1주차 때 문구가 뭐 용기 있는 자만이 어쩌고저쩌고 뭐 용기가 필요하다는 식의 그런 문구가 있었거든? 그래서 나는 뭔가 약간 무섭게 해놨거나 오히려 뭐 담력 이런 게 필요한 <laughs> 진짜 그런 미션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머리로만 해결할 수 없는. 와, 소름 돋아.
뭐야?
아, 너무 무서운데? 일단 그 공간의 중압감이 미쳤는데?
벽들에 그림 그려져 있더라고요. 벽돌에 사물도 있었고 동물도 있었고
그러네. 그러네. 이거 약간 대탈출 느낌으로 하는 거네.
이 히든 스테이지를 성공하기 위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저게 왜 힌트야? 저건 미션이잖아. <gasps> 물이 차!
주변을 보니까
죽이, 진짜 죽이게?
나는 압박감이랑
저거 눌리네? 저걸 눌러야 되네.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저걸 맞게 누르면 키가 뚝 나올 것 같아, 뭔가. 당연한 얘기죠? <laughs> 당연한 얘기. 너무 당연한 얘기를 했죠? 뭐,
Find the key. 여우가
그럼 Find the Key면 사실은 이제 방탈출 게임의 기본 전략으로 가야죠. 이제 뭐 앞글자 이렇게 여우가 폭스잖아. 어? 밟고 올라가는 건가 보다. 밟고 올라가는 거야. 약간 그 피해 게임처럼 체력도 필요한 그런 미션을 넣은 거야. 정답을 누르면 밟고 올라갈 수 있게 설계가 되나? 근데 일단은 여기까지 나온 이상 이분은 성공을 하신 거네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분이 실패했으면 지금 이게 나올 리가 없잖아, 이 편집본이.
F가 폭스고 가 그런 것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 그니까. 이거 맞나봐!
F가 뭐야? 얘 써니도 I
편집이 너무 정답처럼 지금 나오잖아. <gasps>
F 폭스
나 쳐다봐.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어. <laughs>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근데 저 환경에서 풀면은 저렇게 또 생각하기 어려울 수 있지. 근데 이거는 방탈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각하기 조금 쉬울 수도 있어. 하긴 시간을 10분 줬으니까 저것보다 더 어렵게 또 하긴 조금 너무 난이도가 있는 거지. 그치? 그게 게다가 물이 차잖아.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빨리 빨리. 아, 그리고 이게 문제는 이 밑에 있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물 밑에. 그러니까 물을 채운 이유가 있네. 아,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네. 저걸 봤어, 물 밑에서? 저 눈 너무 아플 것 같아. 저 렌즈 끼고 있었으면 무조건 그냥 결막염. 와. 아, 우나봐. 아, 근데 저거 진짜 저거 울만해.
너무 대놓고 척지는 느낌은 주지 말자는 거지.
결국에는 생활동, 감옥동 이렇게 갈리긴 하네. 이게 좀 잘 섞이기가 힘드네. 자, 집중해야 될 시간이죠. 아, 오늘 제발 10분 안으로 끝냈으면 좋겠. 아, 룰 설명이? 연합 게임인가봐요. 진짜 리얼 몬스터네. 무슨 보드게임 같다. 무슨 포켓몬 게임.
A few moments later.
아, 무기 카드도 있어. 아, 점점 점점 힘들어요, 이제. ADHD들은 힘들어.
어디랑 똑같네.
뭐야? 어떻게 해야 탈락이야, 근데?
지금 룰만 봐서는 어떻게 해야 탈락하는지 잘 모르겠어서 룰을 어떻게 탈락시키지?
아, 그니까, 그쵸. 내가 이해 못한 건가 했네. 이게 약간 히든 룰 같은 거네. 어떻게 탈락시킬지는 너네들이 알아내야 되는 건가 봐.
여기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나는
궁금하지. 격바둑?
됐어.
왜 구라를 쳐?
난 그런 기억을 그렇게 세심하게 되면은 그분은 1대1로 이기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저거는 뻔히 들킬 거짓말을 하고 있네. 오늘 완전히 타깃이네, 세돌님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우리끼리 9명이 다 연합을 한 거야.
나름의?
맞아?
아, 9명의 연합이야?
연맹을 맺어야 디테일 얘기할 수 있잖아.
진짜 제일 큰 연합이네. 근데 9명이 연합하면 무조건 세돌님 떨어지긴 하겠다.
모두 동맹에 동의하십니까?
네.
9명 연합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개인이?
세븐하이 씨, 강지영 씨, 규현 씨, 윤소희 씨.
아, 세돌님 완전 위험한데, 지금?
형 동맹했어요?
난 1.
1?
너 근데 3인 동맹 아니구나. 난 너 1인 1 할 줄 알았어. 나 같으면 혼잔데.
왜?
1대1로 하고 정보를 공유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1이 좋은 이유가 뭐야?
굉장히 왜냐면 다른 건 다 공격하고 안 하셨단 말이야.
이건 뭐야? 사신이라는 게 있어요. 저거 뭐야? 저거 탈락인가 봐.
남의 피스 받고 가도 많이 되잖아.
전 좀 소름 돋았어요. 저희 품은 데블스 저희 연합 둘인데.
맞을 것 같아. 뭐야?
저기만?
형 9명 같이.
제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얘기 좀 하려고.
아니 근데 저 광수님은 말을 맨날 바꾸더라.
아, 지금 얘랑
저번에도 저랬지 않았어? 가운데서 맨날 중재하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고서는 꼭 말을 바꿔.
세븐아, 지영아.
또 혼날라고. 또 세븐한테 혼날라고.
하기 전에 베이스는 9였어.
아, 또 이런다 이광수. 아니 근데 이 둘은 이 둘이서라도 연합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솔로 플레이어가 3인 동맹에 비해 반드시 불리한 것만은 최종 게임 결과에서 결국 3인 동맹은 3명의 승점을 동일하게 나눠야 하죠.
아, 그런 거야? 왜요?
따라서 3인 동맹은 솔로 플레이어에 비해 3배나 많은 승점이
아, 그래서.
티노님한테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거의 뭐 정해진 게임 아니에요? 저거를 역전시킬 수가 있나? 왜냐면 저게 정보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 다른 팀에서 뭘 낼지가 너무 중요해가지고.
야, 정보 왔어. 연합 아니었대.
확실한 건 쟤네가 이제 이용하기 시작했어.
그냥 그럴 거면은 이 3명, 2명 연합하면 안 돼? 그래서 그냥 두 개 거대한 연합 6대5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미라?
와서 얼음으로
이게 내가 솔직히 잘 모르겠어서 그런데 같은 옷인 건가?
저요?
어. 빨강, 분홍 막 이게 다른 건가요?
나는 은유님한테 하는 말인 줄 알았어. 전투복이야, 전투복. 하리님 전투복이잖아.
공격 순서에 따른
사신 공개됐어요. 사신 승점 피스 2개예요.
저게 끝이야? 뭔가 의심스러운데? 그러면 너 어떻게 탈락하는 건데 도대체?
사실
그 저희랑 협조하면은 세돌 형이랑 저스틴님 못 먹게 하고 그러면 다음에 뭐 하나 줄게요.
말투 진짜.
대신 물건은 없어.
야.
아.
승점만 준다고?
아, 근데 이거 너무 빈익빈 부익부 아니야? 아니 자본주의가 씁쓸하네.
우리가 유일하게 있는 아이템 수류탄을 사용했거든요.
미치겠다.
돼요. 가지고 그걸 틀린 거죠.
왜 이렇게 근데 저 약자 팀들을 응원하게 되지?
그러면 그 배신을 해야 돼, 그건.
우리 카드를 안 줘, 문 잠그고?
반전을 할 수 있는 방법 딱 하나야. 우리도 한번 배신해야겠어. 얘기하고.
그래, 그렇게라도 해라. 지금 너무 독주라서.
나 좀 이상한 게 저기 몬스터의 얼굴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뭐야, 뭐 찾았어?
저 옆에 대기열 옆에?
아, 나 너무 이상해.
그래, 대기열 맞는.
소름 끼쳐.
너무 똑같이 생겼어. 이 모양으로
맞다!
참, 아 근데 너무 예상을
맞다.
뭐 어쨌든 몬스터를 많이
아니 저 대기열 왜 비어있냐고. 왜 현준이 뭐 왔어?
나중에 사람도 죽이나요?
할 수 있습니다.
뭐야? 알려주네? 이런 식으로 뭔가 히든 롤이 있네.
아, 믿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그래, 네가 얘기하는구나. 그래.
아이템을 사람한테 쓸 수 있어 들어가서. 환경이 현주가 있을 수가 없어.
아, 현규 보낼 생각이야?
그래서 아 지금 딱 죽이고 오르세 하면 되겠다.
<gasps>
그러면 왜 죽인지
죽어.
My God.
우리가
진짜 현규 날려보자.
우리가 그냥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아.
막타를 우리가 치자는 거잖아. 우리가 마지막에 가자.
아니 근데 저거 맞아. 저거 100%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1, 2로 해가지고 4, 2.
저 맞는 것 같죠? 선생님들. 아 진짜 떨리겠다. 개 떨리겠다.
우리 그 44, 2.
4, 2, 2로 배분하겠습니다.
2야. 제 생명력 2야.
정현규 씨 2, 최현준 씨 2, 김아린 씨 44.
저러면은 바로 보낼 수 있지. 아 현주님이 지금 다크호스로
2개
때리고 저기 몇 점이야?
급부상했어. 지금 우물에서 Find the key 한번 조지더니
저기 1, 1 해서 저기 1등 할 수 있어.
38, 5, 5.
38, 5.
아 5로.
38, 5, 5 가겠습니다.
김아린 씨 38.
아 5로 바뀌었어? 아니 여기 왜 몰라? 아 저스틴!
내가 왜
Come on 저스틴! 아니 지금 세돌님 지금 이럴 때가 아니.
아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사실 좀 견제되긴 해요.
탈락 룰 여기도 눈치채야지. 광수 뭐 알았다.
피스 나누고 세월동 가서 피스 나누자.
술탄 나왔지?
얘 음악 봐라 씨.
야, 위험해. 봐봐.
위험해.
이세돌 씨가 최현준 씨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뭐야?
10번 전장에 이세돌 씨가 최현준 씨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뭐야? 왜 또 이세돌 씨가 죽어?
이세돌 씨 피스와 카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생탈락이야? 가는 거야? 생탈락이야? 그러니까 이때 뭐 알아내.
전장은 이중 실선으로 표시해.
전장은 이중
여기 두 개가 전장이야. 전장은 실선이야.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전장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를 치면 죽는 거야.
아 그래! 그래 이중실선이라는 거 기억나.
치면 죽는 거잖아.
플레이어들은
어머 은근히 티가 안 나는 것 같으면서도 또 보니까 또 티가 나. 아 근데 저기 하필이면 또 이세돌 최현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때 친 거구나. 아 운도 안 좋았다. 딱 그때 알았을 때 또 이세돌이 딱 저기에. 아니 저게 언제부터 처음부터 이중실선이었던 거야?
60점 1라운드부터 지금까지 10번, 11번 위치에 있던 모든 플레이어들은 단
1라운드부터? 아 엄청난 게임이었네. 아 근데 이거를 빨리 알았으면, 아
피스 두 개 됐습니다.
이거를 저 저스틴이나 누가 빨리 알았으면,
아, 소름 돋아.
아 저기 탈락이 좀 세다. 그냥 감옥으로 보내던가 하지. 살짝 저 세돌림 엄청 허무하게 약간 떨어져 버렸네. 너무 한 방에 떨어져 버리니까 저걸 알아내는 그 순간에 전장에 누가 있냐가 또 되게 중요했을 것 같은데.
아, 피곤하다. <laughs>
세돌림 생각보다 너무 빨리 떨어지네? 근데 좀 짜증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딱 당한 거라서 진짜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당한 죽음이라.
그냥 피스 하나 쓰고 안전하게 우리 1, 2 사신 자국 없는 거
하린? 하린 티야?
좀 민망해지면
아, 지금 말이 대화하고 싶지 않아. 지금 무슨 사신 쓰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어.
그럼 혹시 사신 지금 몇 친 거예요? 여기에서?
네?
사신 친 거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세븐 약간 어이없다.
감옥동에서 세돌님이랑 같이 생활했던 사람 하지 않았어? 감정의 흐름이 맞아?
하림이? 와! 저스틴 1등 만들어봐?
그래, 저스틴 1등 만들어봐.
1등으로 저기다 60밖에 못 만들어.
깽판 좀 쳐봐. 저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끼리 두 개 다 가져가면 너희들은
여기 그리고 지금 너무 온실 속 화초입니다. 지금 규현이랑 윤소희랑 다 감옥 한번 갔다 와봐야 돼.
저스틴님보다 선배 서가지고 수류탄으로 얘 죽이고
2번 전장의 사신인 규현 씨에 의해
아, 뭐야. 씨.
아, 나 가야겠다.
넘어갔어.
승점 20.
넘어갈게요.
아, 얼음이 저 있는 상태에서 해버렸어.
3번에 단검.
얼음이 있는 상태에서 단검 쓰고 했어.
3번 정상.
이건 약속해. 아, 당연하지. 왜냐면 그 형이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저는
뭐야? 죽인 다음에 그러니까 아예 목을 내치지 못할 거면 그냥 강자니까 같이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 봐.
강지영 씨, 김아린 씨, 손은유 씨, 세븐하이 씨, 저스틴민 씨.
아, 근데 감옥동 사람이 한번 생활동으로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다.
오늘 감옥 매치 재밌겠다.
끝날 때까지 못 올라올 것 같아. 아니, 히든 게임도 없어가지고 이제는 뭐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제가 이제 하림님의 피스를 잘 보관하고 있다 줄 생각이고 만약에 떨어져서 안 주면 소희 누나한테 하나 줬죠.
하리님 안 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누나한테는 비밀 하나 알려줄까?
비밀 그거 갔다 온 거?
쟤 저럴 줄 알았어. 쟤 뭐 얻었다. 얘기 안 했네. 베네핏이 뭐 대박인가 봐. 베네핏이.
오늘의 감옥 매치는 저격 홀덤입니다.
홀덤이야. 전문가 있잖아 여기. 좋아한다. 그냥 홀덤이 아니야.
라운드마다 특정 카드 조합 하나를 예측하여 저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도 안 갈 수가 없어.
간다. 이번에 가네.
추가 공략카드 오픈하겠습니다.
7 스트레이트 저격하겠습니다.
7 스트레이트 저격하셨습니다.
9 스트레이트 하겠습니다.
9 스트레이트? 와, 9 스트레이트.
9 스트레이트 하겠습니다.
9 스트레이트야.
강지영 씨 9 스트레이트.
와, 9 스트레이트야.
강지영 씨 먼저 오픈해 주십시오. 저격에 성공하셨습니다.
심지어 9 one pair로 이겼네. 와.
입맛 다신. 와, 오? 어떤 표정이야 이거?
피맛.
피만.
피맛을 보네.
이게 분석 불가.
와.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저 9 풀하우스로 하겠습니다. 9 풀하우스로 하겠습니다.
와.
풀하우스.
네.
세븐하이
9 two pair 저격하겠습니다.
9 two pair 저격하셨습니다.
구투페어는 왜 저격하는 거예요?
풀하우스 저격하시고. 자, 그럼 내 카드가 뭐라고요? 개패라고요?
뭔데?
텐텐이 나올 수가 있나? 텐텐이 나올 수가 있네. 맞네.
아. 와. 패가 너무 좋았네.
25개를.
아니 근데 세븐 빨리 나가야 되는 게 세븐 여기서 탈락하면은 충격. <laughs> 너무 본인이 감당 못할 것 같은데 그 탈락을? 보는 사람도 살짝 인사하기도 민망할 것 같아. 자, 이렇게 오늘은 5, 6화를 봐봤고요. 원래 끝날 때 엄청 흥미롭게 끝나는데 6화는 막 엄청 흥미롭게 끊질 않았네. 아무튼 다음 화로 또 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